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플록스라는 이제 꽃을 정원에다 이렇게 심어줘 봤는데요. 며칠 전에 이제 오일장에 이제 갔다가 이제 구경을 하다가 어, 플록스라는 이제 꽃이 이게 삼천 원에 이제 팔길래 이제 그 꽃을 사다가 한번 심어봤습니다. 플록스 이제 꽃 중에는 여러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찐핑크 색상이 이제 산뜻해 보여서 이제 이 꽃을 한번 이제 화단에 키워보려고 합니다. 예, 참고로 이제 꽃이 피어있는 이제 식물을 옮겨 심을 경우에는 이제 포트에서 꺼냈을 때 이제 뿌리를 이제 풀어주지 않고 그대로 옮겨 심어주는 것이 좋은데요. 보통 이게 식물을 분갈이 할 때는 엉켜있는 이제 뿌리를 살짝 이게 풀어주고 이게 심어주지만 이제 꽃이 피어있는 상태에서 옮겨 심을 경우에는 뿌리를 가급적이면 건드리지 않고 포트채로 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꽃이 피고 있는 상태에서 뿌리를 건드리게 되면 식물이 몸살을 앓거나 이제 꽃이 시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꽃을 그대로 유지시키고 싶다면 그대로 옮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원에 옮겨 심어줄 경우에는 비가 온 다음 날에 이제 식물을 심어주면 가장 좋은데요. 만약에 비가 한동안 안 와서 이제 흙에 먼지가 날릴 정도로 건조한 경우에는 미리 이게 심을 곳을 물로 이게 적셔놓고 이게 심어주면 흙먼지 날리는 것도 이게 줄일 수 있고요. 간혹 식물을 심고 흙 위에 물을 줬을 때 흙 표면만 젖고 뿌리까지 물이 닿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너무 건조할 때는 흙 표면과 흙을 파서 물을 뿌려주고 심어주는 것이 좋고요. 이렇게 옮겨 심어준 후에는 흙에 뿌리가 잘 내릴 때까지는 환경이 잘 맞는지 이제 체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플록스라는 꽃을 정원에 심어 주었는데요. 한 포트만 이제 심어서 아직은 엉성하긴 한데 번식이 이제 빠른 식물이기 때문에 내년에는 이제 조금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